안녕하셨어요. 수이케이쿡의 수이케이입니다. 지난 이 주 동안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의 소용돌이가 있었어요. 이천이십이 년의 일월도 후다닥 지나가네요. 조금 천천히 가라고 붙들고 싶지만 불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이것만은 꼭 가지고 가자는 슬로건을 노트에도 마음판에도 다시 한번 새기게 되고요. 그 와중에 빵을 굽고 실패하고 만드는 과정에서 불만족스러움도 참 많았어요. 빵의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아 실망도 많았지만 그래도 맛은 괜찮아 친구들과 수다하고 나누며 위로가 되었던 이 주간이었답니다. 음식을 만들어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은 참 즐거움인 것 같아요. 아, 저 창가 너머로 떠오르는 태양 보이시죠? 아침에 일어나 떠오르는 태양에게 힘을 얻고 스스로 이슬방울을 머물고 있는 올리브 나뭇잎을 보며 한 수 배우는 요즘이랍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영상은 이 주간 동안 만들었던 bread들입니다. 꾸준히 노력하고 있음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서 만드는 과정은 생략되었지만 올리는 영상이랍니다. 음식을 무척이나 좋아하는 수이케이를 예쁘게 봐주시고 질타도 부탁드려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